기계 많다, 그죠? 오늘은 시네소 S200 들어왔습니다. 뭐 특이한 고장은 없고, 뭐 밑으로 물 좀 질질 흐르고, 뭐 정기 점검 수준으로 이제 작업 들어온 거고, 얘는 이제 해봐야 되는데, 그것보다 이제 다른 말을 해야 되는 게, 제가 한 2주 정도 일을 못했어요. 예, 이게 이 영상이 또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, 대상포진에 제대로 걸려가지고 개 좆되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 살다가 살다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는 진짜 처음이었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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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아팠고, 근데 이제 병원에서 말을 해주기로는 아주 이제 보편적이고 평범한 그런 수준이다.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대상포진이 왔었던 그 포인트가 오른쪽 반신이었거든요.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는 양반이고, 진땡이는 저기 머리통 쪽으로 이제 가는 게 진땡이다. 아니면 뭐 가끔가다 뭐 내장으로 가는 경우도 있다는데, 이게 신경이라는 몸 안에 고속도로를 타고 바이러스가 쫙쫙 뻗어나가면서 이제 다 망가뜨리는 그런 병이더라고요. 야, 이게 진짜 세상 처음 느껴보는 고통이었는데, 일단 존나게 아파요. 아픈 건 또 아픈 거고, 그거 아프기 직전의 느낌은 코로나도 아니고 막 독감 걸린 것 같았거든요. 막 몸 힘 하나도 없고 열 막 계속 막 한 40도 가까이 나고 30, 38.9, 막 39.2 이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, 그러면서 막 늘어지고, 제가 어지간해서는 버티는 놈인데 제가 응급실에 갈 정도였으니까 이게 굉장히 아픈 거였습니다. 뭐 하여튼 각설을 하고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, 대상포진은 존나게 아픈 <laughs> 병이고 후유증도 있을 수 있다. 신경통이나 이런 쪽으로. 저 같은 경우에는 전 몰랐는데 이제 포진, 그러니까 이제 물집이 없는 대상포진이 사실 온 적이 몇 번 있었어요. 그걸 제가 이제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확실히 알게 됐는데, 이제 그렇게 몇 번 왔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늦은 감이 있다. 저는 그래서 신경 절제술인가 막 척수에다가 막 주사바늘 막 수십 개 꼽는 거, 그걸 좀 했습니다. 그걸 하니까 확실히 나아지긴 하더라고요.
이게 쓸데없는 이제 신경이 망가져가지고 쓸데없는 고통이 느껴지는 그런 증상을 없애주는 그런 수술이었는데, 수술은 아니고 이제 시술이었는데, 어쨌든 그걸 하니까 굉장히 괜찮아졌고, 그거 하고 동시에 보험도 안 되고 <laughs> 그냥 자부담인, 또 마찬가지로 존나게 비싼 영양제 10수만 원짜리 그거를 이제 매일 맞았습니다. 영양제를 제가 이제 우습게 봤는데, 이게 환자 상태에서의 이제 영양제 수액을 맞아 보니까요. 이거는 거의 뭐 마법의 뭐 무한단물, 막 사람 막 힐링시키는 막 그건 뭐야, Greater Healing Potion, 거의 뭐 그 정도 급으로 효과가 확실하더라고요. 팍팍 옵니다. 진짜 몸이 안 좋으니까. 그러니까 이 대상포진은 돈으로 조지는 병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이제 그런 느낌이고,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예방인 것 같아요. 싱그릭스라고 하는 그 백신이 좀 비싼 것 같던데 그거 꼭 맞으세요. 이거는 진짜 하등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병인 거. 모든 병이 그렇겠지만은 이건 교훈도 뭣도 없어요. 그냥 걸리면 안 돼. 나쁜 병이에요. 거의 뭐 이거는 진짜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개지랄을 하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한번 겪어보니까 뒤질 것 같더라. 그러니까 여러분들 걸리지 말고 미리 예방을 하셔서 열심히 돈을 버시라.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. 하여튼 네, 뭐 뜯어보죠 뭐. 얘부터 해봐야 되는데 지금도 사실 완전히 나은 게 아니에요. 일정 맞춰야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이제 일을 시작해야겠다 해서 하는 거긴 한데, 다른 일 안 받고 얘는 일주일 동안 요거만 이제 꼼지락 꼼지락 이제 할 겁니다. 다른 일을 할 정도는 아니에요. 제가 풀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. 하여튼 여러분 조심하십시오. 예. 아유, 그것도 그거긴 한데 저거 S200은 저 뜯으려면 진짜 개 지랄인데 위에 히터 쪽은 괜찮고, 딱히 뭐 손볼 건 없어 보이고, 약간 여기 보일러 얘가 좀 터져 있고, 이제 드레인 쪽이 좀 터져 있는데 이쪽은 이제 손 보면 될 것 같고, 평범하네요. 아, 이놈의 보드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정말 조심해야 돼요. 폭탄입니다. 폭탄. 이건 어디 베이커리에서 좀 쓴 느낌인데. 네. 자, 이 청록, 이거 독입니다. 네, 몸에 안 좋은 거예요. 조심해서 뜯어내야 되고. 자, 보드 쪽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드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얘네들은 너무 무서워. 물밸브 여는 것도 귀찮으면 이렇게 풀어버리면 됩니다. 이게 뭐 나사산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될 때는 맨손으로 하는 편입니다. 이게 body가 알루미늄이라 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알루미늄이 그렇게 부식이 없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강한 그런 거 아닙니다. 얘네들 물 먹고 이러면은 이렇게 타공된데 가공된데 위주로 이제 산화라고 하죠. 부식이 생기는데 이제 알루미늄 부식 특징이 완전 비스켓처럼 부서져 버려요. 그래서 그런 느낌이 혹시 있을까봐 해서 이렇게 좀 body 같은 거 할 때는 일단은 풀 때는 맨손으로 합니다. 이제 보일러 드러내면 되는데, 아우, 이 배선 정리 좀 하고 이제 치워야지. 이렇게 모두 죄다 드러냈습니다. 보면은 이 판이 알루미늄이거든요. 소재가 굉장히 고급스럽죠. 두께감도 되게 좋고요. 묵직해요. 이게 무게뿐만이 아니고 두께에서도 주는 어떤 육중함이 있기 때문에 베이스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스텐으로 이제 접어가지고 케이스 만드는 경우들이 일반적이긴 한데 그것보다는 좀 더 뭔가 묵직하죠. 딱 핸들을 채웠을 때 전체적으로 전해지는 느낌 같은 것도 그렇고, 비용은 스텐에 비해서 이게 훨씬 더 비싸긴 하죠. 하지만 뭐 고급 기계니까 이런 부분까지 다 채용한 것 같긴 한데 이런 거는 좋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무겁지도 않고 또 느낌도 굉장히 탄탄하고. 네? Flow meter는 그냥 기가 썼으면 좋겠는데 이 스위스 거 그걸 계속 써가지고 호환이 안 돼요. 비싼 거 써야 돼. 이쪽도 이제 다 풀어야 되는데, 아이고 아이고 두야, 아이고 고리야. 센서 때문에 좀 고생을 했었는데 센서 이 용접한 부분이 잘 깨져가지고 이 스텐의 어떻게 보면 운명이라고 해야 되겠죠. 동보다 스텐이 딱 취약한 게 용접한 부분에 그 응력 그것 때문에 깨지는 거.
보일러들도 뭐 히터 상태는 다들 괜찮네요. 이게 히터는 또 이제 아까 <laughs> 센서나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스텐이 개 같다고 막 욕을 했었는데, 히터는 스텐이 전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씩 이제 플랜지 같은 거 개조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, 그때도 전 히터를 이제 스텐 플랜지로 된 히터를 주문 제작을 해서 쓸 때가 있어요. 그게 훨씬 품질이 좋고 오래 갑니다. 제일 문제가 어쨌든 결합할 때 뭐 용접이라든가 조립식이든 어쨌든 그 결합되어 있는 부분이 밀봉에 문제가 되는 요소가 되는 건데, 이제 스텐이 또 그런 쪽에서는 또 괜찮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저쪽은 설치되어 있는데 이쪽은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이거 나사를 잊어버리셨대요. 문제는 얘네들이 인치 나사라 가지고 나는 미리 나사만 가지고 있고 인치 나사 여기 없거든요. 그러니까 사와야 됩니다. 이거 하나 때문에 공구상가를 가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아, 크다. 오케이. 너무 덜 조였나? 하여튼 이제 보일러 고정하면 되고, 보일러가 원래 보온재가 있었는데 얘네들도 있긴 한데, 아, 얘네들은 이게 페마 같은 데서 쓰던 거 파이프 보온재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경화가 되면은 완전 가루처럼 다 바스러져 버리는 거, 그런 재질이라 가지고 이게 밴드 자국인데 밴드 자국 있는데 다 쩔어 붙고 이거 다 그냥 솔로 그냥 박박박박 다 문지른 게 지금 이 모양입니다.
지구의 자전운동에 마찰을 일으킨다.
아, 생각보다 몸이 힘들어가지고 진짜 일이 진척이 엄청 안 돼요. 진짜 다른 일들 뭐 이제 출장 의뢰들 하나도 안 받고 진짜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이 촬영도 솔직히 이게 뭐 몸에다 걸고 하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손으로 들고 이제 그냥 그때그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예, 몸 관리 잘합시다. 정말 힘드네요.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<laughs> 안 맞죠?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얘를 막 구부려야 되나? 안 되죠. 반대쪽 풀어가지고 다시 맞춰야죠. 예! 자, 이제 라인들을 다 연결했고 전선들도 다 작업을 했으니 이제 빼놓고 지금 차단기를 올렸으니까 전원 한번 올려봐야 되겠죠? 컨트롤러 올려놓고, 뭐 위에 이제 패들 이제 시그널 컨트롤러는 없지만 뭐 이대로도 작동은 되는 거니까 전원 그냥 on. 놀래라. 시네소 얘네들은 딱 전원 들어갔을 때 뭐 밸브 같은 거 탕 튀는 경우가 꽤 있어가지고 처음에 깜짝 놀래요. 뭐 잘 들어가네요.
여기서도 뭐 H2O 알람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꽤 있기 때문에 다 잡아 나가야죠. 시네소, 시네소. 예. 여기에 이제 이렇게 흐른 자국이 있었는데, 딱히 이쪽에서는 밸브 쪽에서는 문제가 없었거든요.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못 찾고 있었는데 이제 문제를 찾았습니다. 여기 보면은 물이 동관이 터져가지고 물이 이제 쫙 흐르고 있어요. 이제 얘가 문제니까 요거만 이제 떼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마 쉽지 않네. 이게 계속 여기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망가져 있었네요. 아, 오늘은 카메라 안 가져와가지고 하여튼 마지막 정리 중입니다. 저번에 뭐 마지막으로는 뭐 작동 시작하는 거 찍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다 테스트 다 했고, 이제 마지막 마무리 조립 중인데 뭐 옆구리 이런데 이제 조금 미세하게 노출되고 그러는 게 있어서 그런 거 좀 마무리하고 지금 이제 완전히 단돌이 중입니다. 하여튼 네, 시네소는 이렇습니다. 이것도 이제 좀 영상이 좀 많이 부실하게 한데, 이런 좀 이제 제가 라마 같은 거는 그냥 많이 찍어 올리는데, 뭐 슬레이어고 시네소고 뭐 키스고 얘네들은 이제 좀 이제 가리는 게 좀 있습니다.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. 예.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